Boarding overnight out of
순두부 라면 처음인데 먹어볼까? 이 의사 착한 것 같아. 계속 똑같은 문자를 보내도 <laughs> 화를 안 내네. Thank you지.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오늘은 10월 29일이고요. 데이 근무 마치고 퇴근합니다. 태그를 타이밍을 놓쳐가지고 후진을 잠깐 해야 되겠네요. 태그를 빨리 안 갖다 댔더니 문이 안 열려. 이런. 열어주세요. 안 열려. 열려라! 열려라! 열렸다. 네. 오늘은 8시간만 근무하고 가게 되어서 지금 화날 때 가게 되네요. 지금 벌써 낙엽들이 다 떨어져 가고 있어요. 단풍이 지고 또 비가 한번 오더니 나뭇잎들이 다 떨어져 가지고 벌써 가을이 왔습니다. 날씨가 쌀쌀해지기 시작했고 사람들이 벌써 털모자를 <laughs> 쓰고 다니기 시작했어요. 그동안 한 3달 정도 업데이트를 못했는데 며칠 전에 저희 딸내미가 엄마 왜 업데이트 안 하냐고 구독자들 다 없어진다고 <laughs> 걱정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참 내가 유튜버였지? <laughs> 생각을 했는데 그렇습니다. 그동안 저희 부모님이 한 80일 정도 계셨었어요. 그래서 좀 정신없이 가족들하고 시간을 보내다가 이틀 전에, 3일 전인가요? 일요일에 한국으로 잘 귀국하셨습니다. 또 부모님이 계시다가 이렇게 또 가시니까 마음이 더 허전하고 순간 그 마음이 <laughs> 컨트롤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도 부모님을 보낼 때는 안 울으려고 눈물을 꽉 참았는데 항상 이런 게 문제예요. 문득 내가 왜 미국에 와서 사느라 가족들하고 생 이별을 하고 이렇게 외롭게 살고 있을까? <laughs> 라는 생각이 들면서 내가 미국에 오지 않았어도 잘 살았을 텐데 뭐 그런 생각도 들고요. 굳이 내가 왜 미국 땅에서 이렇게 힘들게 살아가고 있나 생각하면 가끔 울적하기도 해요. 뭐 이런 말 하면 또 미국에 오고 싶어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배부른 소리 한다 <laughs> 그러실 수 있는데 항상 가족이 생각나고 마음이 짠한 거 모든 이민자들한테 공통적인 것 같아요. 이제 나이가 이제 70이 다 넘으시다 보니까 코로나 전에 오시고 이제 처음 오셨거든요. 하루하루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또 엄마 아빠가 많이 그동안 늙으셨더라고요. 잘 걷지도 못하시고 또 이제 오실 때마다 약 봉투가 한 움큼이에요. 석 달씩 일어서 이렇게 끊어서 오기 때문에 서로 약봉지 챙기느라 아주 정신이 없었습니다. <laughs> 서로 약 먹었냐고 확인하고 저희 아빠는 오자마자 코피를 며칠 흘리셨고 또 아스피린을 드시고 있고 저희 아빠가 무슨 희귀성 심장병이시래요. 그 심장 박동수가 38? 되게 서맥이세요. 근데 뭐 다른 징후는 없는데 그냥 계속 뭐 약을 드시면서 보고 있긴 한데 또 미국에서 아프면 큰일 나잖아요. 그래서 얼마나 마음을 졸였는지 지금 여러 가지로 신경을 쓰고 또 걱정도 되고 하니까 이래서 또 오시겠나 싶은 생각도 들고 여러 가지로 걱정이 많습니다. 저희 엄마도 협심증이 있어가지고 또 엄마는 이제 자식들한테 내색 안 하시려고 계속 참으셨다는데 한 서너 번 넘게 체스트 페인이 있었다라고 하시니까 또 마음이 복잡하더라고요. 내가 보고 싶은 욕심 때문에 오라고 억지로 할 수도 없는 상황이고 또 가슴이 아프다는데 <laughs> 또 이제 병원 가면 병원비가 아주 많이 나오시는 줄 알고 그러니까 일부러 좀 힘들 것 같으면 가만히 누워있고 조절하고 하셨다라고 하는데 지금 마음이 아픕니다. 부모님 딴에는 이제 미국의 의료비가 비싸다는 걸 알고 한 걱정을 하셨던 모양이에요. 그게 문제인 것 같아요. 이제 연세가 드시니까 아플까봐, 미국에서 정신을 차리고 있어야 되는데 아플까봐 이제 한 걱정을 하시느라 좀 많이 불안해서 다음에는 뭐 또 오겠나, 저희 아빠는 또 올 수 있을까. 이제 아빠가 연세가 한 76세 만으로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 한편으로는 부모님이 오셔서 좋았던 거는 있지만 마음이 좀 모르겠어요. 이렇게 텅 빈 것 같은 느낌? 이게 아직 채워지지 않고 있습니다. 이제 공항에서 제가 이제 너무 힘들어하니까 이제 남편이 나중에 혼자 갔다 오라고 <laughs> 애들 자기가 학교 보내고 다 할 테니까 혼자 가고 싶으면 갔다 오라고 말은 했는데 뭐 그 말이 조금 위로는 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부모님이 안전하게 잘 도착하셨고, 이번에는 부모님하고 여행을 많이 갈 줄 알았는데 부모님이 좀 이렇게 애들이 되게 방학하고 이제 학교 개학하는 시기에 맞물려서 오셔가지고 저희는 아이들 때문에 여행을 많이 가지 못했고, 대신에 이제 저희 언니가 또 살고 있거든요. 1시간 거리에. 그래서 언니네 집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언니네 식구들이 여행 많이 모시고 다녀서 마음이 그나마 좀 편해요. 좋은데 그랜드 캐년도 갔다 오시고 라스베가스, 나이아가라 폭포, 뭐 벌써 몇 번째 가지만 <laughs> 여기서는 제일 만만한 데가 나이아가라 폭포니까 토론토 뭐 이렇게 잘 여행하시고 한국 잘 돌아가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제 오늘 이제 휴가하고 저도 한 일주일 부모님하고 시간 보내느라 쉬다가 어제 오늘 이틀 출근하게 됐고요. 갑자기 오니까 좀 정신이 없다가도 또 그냥 일이 몸이 이제 익숙해지다 보니까 일은 또 일대로 똑같이 <laughs> 시간 흐르듯이 다 되더라고요. 오늘은 퇴원 2명 보내드렸고 2명 환자 3시까지 킵하고 있다가 가볍게 인계하고 집에 갑니다.
오랜만에 갔더니 여러 가지 이제 업데이트 상황에 이메일이 많이 왔는데 요즘에는 AI가 나는 그냥 뭐 정보를 제공하고 뭐 가끔 나하고는 거리가 멀다라고 생각했는데 이제 의료 이런 서비스 안에서도 AI의 역할이 또 이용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뭐 charting, plan of care 같은 거, progress note 쓸 때 AI 기능을 활용해서 써라 뭐 이런 거 업데이트 좀 됐더라고요. 그래서 뭘 이렇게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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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그 내용이 이제 자동으로 넘어가면서 거기서 이제 내가 조금씩 조절해서 기록을 할 수 있는 모양이에요. 그래서 저는 오늘 좀 정신이 없어서 공부를 많이 안 해가지고 그냥 하던 대로 <laughs> charting하고 왔는데 점점 일이 좀 수월해져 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만큼 이제 그 시대가 변하는 만큼 우리도 변해야 된다는 거. 이런 옛날 사람들은 참 변하기가 힘들어요. 예전 거를 계속 고수하게 되지 새로운 거를 시작하는 것 자체가 아, 이제는 머리 메모리가 꽉 차서 안 돌아가더라고요. <laughs> 근데 우리는 급변하는 시대에 살고 있다. 계속 배워야 된다는 게 참 현실이죠. 그래서 이렇게 일들이 간단해지고 AI 기능을 많이 활용하다 보면 없어질 잡들도 참 많아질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아이가 high school 다니고 있는데 과연 없어질 직장이 무엇이냐, <laughs> 그거 빼고 진로를 결정했으면 좋겠다. 근데 저희 큰아이는 이제 되게 참하고 되게 침착해가지고 저는 이제 약사가 되길 원했거든요. 엄마의 욕심이긴 한데 이제 막 이렇게 socializing 하는 거가 이렇게 active한 아이가 아니라서 너가 조용히 너 할 일을 딱딱딱 해내는 건 잘할 것 같으니까 약사가 딱일 것 같아. 말은 이렇게 했는데 또 약사가 많이 없어질 수 있다라고 하니까 또 이렇게 걱정이 되네요. 제가 이제 같이 일하는 약사들, 병원에서 같이 일하는 약사들 보면은 환자들 education도 하고 또 여러 가지 이제 뭐 blood lab 같은 거 다 매치하면서 약을 verify 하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뭐 좋은 전문직이라고 생각했는데 자꾸 이런 일들을 AI가 다 가져가니까 <laughs> 과연 뭘 하라고 추천해야 될지 생각이 참 많습니다. 근데 또 주변에 친구들이 간호사가 되겠다는 친구들이 많은가 봐요. High school인데. 근데 이제 제 생각에는 야, 웬만하면 엄마보다 더 좋은 훌륭한 사람이 돼야지 왜 간호사를 하려고 하냐. <laughs> 이게 엄마의 욕심이죠. 그래서 엄마보다 더 훌륭한 사람이 되렴 please 했는데 이제 아직은 이제 뭐 갈피를 못 잡고 있지만 뭐 생각해보면 간호사도 나쁘지 않다라는 생각은 들어요. 이게 전문직이고 뭐 월급도 어느 정도 보장이 되고 하니까 다른 사람한테는 막 이렇게 recommend를 하겠는데 또 내 자식이 막상 간호사가 된다니까 그래도 엄마보다는 훌륭한 사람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는 게 참 욕심이 너무 많은 거겠죠? 그래서 다시 얘기했어요. 그래서 네가 정말로 간호사가 되고 싶다라면 엄마는 오케이, 괜찮아. 근데 조금 더 공부해서 NP나 그 마취과 간호사가 되었으면 좋겠어. <laughs> 라고 이제 더 이제 엄마보다 훌륭한 사람이 되어달라고 부탁은 했는데 모르겠습니다. 근데 미국에서 간호사 나쁘지 않아요. 그 이제 저희 조카도 nursing school 지금 마지막 학년 다니고 있는데요. 이모를 보고 그 이모의 life가 너무 좋아 보였대요. 그러니까 3일만 나가고 4일 쉬고 자기네 엄마 아빠는 매일 월화수목금 일하고 늦게 오는데 이모를 보면 좀 더 편해 보였나 봐요. 그래서 이모를 보고 나서 자기가 간호사가 되고 싶은 생각이 있었다. 원래는 의대를 간다 공부를 꽤 잘했거든요. 의대 간다 뭐 이런다 하더니 지금은 nursing school 다니면서 잘 하고 있어요. 뭐 목표는 대학원 가서 마취과 간호사 되는 게 목표인데 뭐 그런 식으로 길이 많이 뚫려 있으니까 뭐 간호사란 직업이 나쁘진 않죠. 모르겠어요. 참 이중적인 것 같아. 부모로서 이런 욕심을 버리지 못하는. <laughs> 그렇습니다. 그래서 한 석 달 동안 업데이트 못했는데요. 글쎄요. 어떤 유익한 정보가 있거나 또 여러분하고 share하고 싶은 이야기 있으면 또 제가 업데이트 해보도록 노력할게요. 그리고 궁금한 거 있으시면 여러분들이 댓글로 질문 달아주시면 제가 뭐 한꺼번에 모아서 라이브 한 번 더 할 수 있고요. 제가 구독자가 3,000분이 되면 또 한 번 라이브를 하겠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갈 길이 멀어서 <laughs> 언제 그 라이브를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내가 뭐 어떤 목표를 정해서 이런 약속을 정해서 하는 것보다는 그래도 필요할 때 이렇게 가끔 여러분들한테 정보를 드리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싶어서 예, 다음에 여러분들이 질문이 한 10가지 정도 모아지면은 제가 업데이트해서 라이브 한번 영상 계획해 보도록 할게요.
태극기.
에이, 잘못 찍었네.
태극기. 잘못 찍어.
C자가 얼굴 안
십자가 잘렸어?
C자가 조금
엄마가 외쳐봐. 나는 봉이야! <laughs> 응, 아빠 잘한다. 응?
다르게. <laughs>
<laughs> 잘한다.
고기 먹는 사람이 고기도 볼 줄 알아야 돼.
그러니까 맛있네.
야.
프리미엄 A 플러스. 아빠도 한 젓가락 해봐.
응. 접시도 필요 없어. 그냥 바로 갖다 찍어 먹는 거야.
그러니까 아빠 하나 해봐.
응.
오, 이거 입에 하나 넣어봐.
아니, 응. 양주랑 가자.
아, 먹어. 맛있어? 살살 녹아? 살살, 그러니까.
팍팍하지 가잖아. 두꺼우면 아, 입에.
살살 녹아?
응.
응, 잘하네 아빠. 내가 동영상 찍어줄게.
조금마도 달리긴 많이 달렸네. 고생 이렇게 많이 익었네?
엄마네도 이렇게 많이 열려?
엄마네는 크게 크게 저기가 열리지. 도마도가 크지.
키가 크게?
키도 크고 도마도가 크지. 이런 잡순이 없으니까.
푸시고. 그래, 오픈 해보셔야 돼요.
선물이 안에 있어.
쭉, 예.
동전이 보이는데?
쭉 당겨주셔야 돼요. 쭉.
동전이 어디 있어?
풍선을 들어야 돼. 풍선을 쫙 들어서 날려버리시면 돼요. 풍선을 날리셔야 돼요.
날려?
네.
이렇게?
오!
미나 배구 선수.
돈이 얼마나 나오는 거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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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요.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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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아니, 케이크 망가질까봐 못
뭐야, 이것이 10불도 아니고 100불이야.
100불짜리예요.
아, 세봐 엄마. 세봐 지금.
300, 900, 300, 400, 500, 600, 700, 800, 900, 1000. 오, 또 있어.
자, 자, 이제 풍선 내려.
11, 14, 14, 15, 16, 17, 18, 19, 20. 오, 20백불.
20백불, 20백불.
20.
Nice. 하나, 둘, 셋, 넷. 요거 네 개만 해도 얼마냐? 100불이 넘어.
이거 까나리 있죠? 냉장고에 넣어놓고.